자기 어때?
깨끗한데?
<laughs>
자, 등기부랑 토지대장도 확인해 봤고 저당권이 설정돼 있는지도 확인해 봤으니까 이제 정말 계약하는 일만 남았네.
왜? 문제 있어?
아니, 뭐 그런 건 아니고.
확실히 확인해봤는데 왜 그래? 설마 이 집 맘에 안 드는 거야?
아, 아니야. 그런 게 아니라
뭔데?
내가 집을 한 번도 사본 적이 없거든.
응?
어떤 절차에 따라서 계약이 체결되는지 잘 모르잖아. 집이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닌데.
부동산에서 다 해주는 거 아니야?
그거야 그렇겠지. 그래도 그 전에 우리가 꼼꼼하게 따져볼 사항이 더 있지 않나 해서. 아까도 우리 실수할 뻔했잖아.
하긴 자기 얘기 들어보니까 좀 그렇네. 어떡하지?
음.
부동산을 계약할 때 무엇이 필요한지 또 어떤 절차에 따라 이루어지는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부동산 중개소에서 시키는 대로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고 무조건 믿고 맡기시겠다고요? 부동산 매매 계약서의 작성 요령, 지금부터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부동산 매매계약서의 작성 요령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매매계약서에는 무엇보다 매매하려고 하는 부동산을 정확하게 기재해야 합니다. 등기부 등본을 보고 동호수까지 정확한 주소를 써넣어야 합니다. 또한 매매대금과 지급시기, 방식도 분명히 기재해야 합니다. 계약서에 중도금과 잔금을 송금할 계좌번호를 명시해두면 나중에 그곳으로 송금을 하면 대금 지급이 분명해집니다. 또한 등기 이전 일자도 명확하게 하고 만일 근저당권이나 전세권 등 부담이 있는 경우에는 그런 것들을 언제 말소해 줄 것인지 분명히 적어두셔야 합니다. 당사자들이 매매에 대해서 협의를 하면서 서로 다르게 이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중에 그런 문제가 불거지면 애초에 생각지도 않았던 분쟁이 생기거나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에는 부동산 계약서가 강력한 증거자료가 되기 때문에 계약서 내용을 확실하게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부동산 매매계약서를 작성할 때 반드시 지정된 양식을 따를 필요는 없습니다. 매매 목적물과 당사자, 대금 등 필요한 사항을 적어 넣으면 유효한 계약서가 됩니다.
다만 처음부터 스스로 계약서를 작성할 때에는 빠뜨리는 사항이 나오기 쉽기 때문에 표준 계약서를 이용하시는 것이 편리합니다. 인터넷을 검색하면 양식을 쉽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 부동산 계약을 할 때 스스로 해도 되지만 시간을 절약하고 실수를 없애기 위해서 중개업소를 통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부동산 중개수수료는 법 규정에 상한이 정해져 있는데 매매의 경우에는 영 점 구 퍼센트입니다. 이 범위에서 시도별로 조례로 정해놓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의 경우에는 오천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영 점 육 퍼센트, 오천만 원 이상 이억 원 미만인 경우에는 영 점 오 퍼센트, 이억 원 이상 육억 원 미만의 경우에는 영 점 사 퍼센트입니다. 그러므로 사억 원의 주택을 중개업소를 통해서 매매하면 수수료는 사억 원 곱하기 영 점 사 퍼센트, 즉 백육십만 원이 됩니다. 또한 부동산 매매계약과 관련해서는 부동산 실거래 가격 신고 제도를 아셔야 하는데요. 부동산을 매매한 경우에는 계약 체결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실제 거래 가격을 부동산 소재지 관할 시, 군, 구청에 신고해야 합니다. 이 제도는 과거 관행적으로 이루어졌던 이중계약서 작성 등의 잘못을 바로잡고 부동산 거래를 투명하게 하기 위해서 도입되었는데요. 원칙적으로 계약 체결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신고하면 되지만 주택거래 신고지역에서 아파트를 매매의 대상으로 한 경우에는 매매계약 체결일로부터 십오 일 이내에 신고를 해야 합니다. 중개업자가 거래계약서를 작성 교부한 때에는 해당 중개업자가 이를 신고해야 하는데요. 신고된 부동산 거래가격은 허위 신고 여부 등에 대해 가격 검증을 거치게 되고 거래 내역 및 검증 결과는 국세청 및 시군, 구청 세무부서에 통보하여 과세 자료로 활용됩니다. 무신고, 허위신고, 지연신고 등으로 신고 의무를 위반한 매도인, 매수인 및 중개업자에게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부동산에 대한 매매계약 체결에 합의한 후에는 매매계약서를 작성하는데요. 이 계약서를 작성할 때는 매매 목적물, 매매 대금, 대금 지급일과 소유권 이전 일자 등에 대해 명확하게 명시해야 합니다. 이때 매수인은 매매계약 체결의 증거가 되는 계약금을 지급하는데요. 통상 대금의 십 퍼센트 금액을 계약금으로 정합니다. 부동산 중개업자를 통해 부동산 매매계약을 체결할 땐 중개수수료와 실비를 부담해야 하는데요. 중개수수료는 해당 지자체로부터 교부받은 요율표를 근거로 해 거래금액에 그 금액에 해당하는 요율을 곱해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 서울의 경우 사억 원의 주택을 중개업소를 통해 매매를 하면 거래금액 사억 원에 영 점 사 퍼센트를 곱해 백육십만 원이 수수료가 됩니다.
부동산을 매매한 경우에는 이중계약서 작성 등 잘못된 관행을 없애고 부동산 거래를 투명하게 하기 위해 부동산의 실제 거래 가격을 신고해야 하는데요. 계약 체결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 실제 거래 가격으로 부동산 소재의 관할 시, 군, 구청에 신고해야 합니다.
아, 이제 정말 우리 집이 생겼다. 나 너무 기뻐.
그렇게 좋아?
당연하지.
아, 이제 집도 계약 끝났고 우리 둘이 행복하게 사는 일만 남았다. 오빠 믿지?
당연하지.
<laughs>
나는 말이야, 커다란 침대가 있는 방에서 햇살 가득히 받으면서 하루를 시작할 거야. 자기는 나를 위해 향기로운 모닝커피를 준비하면 돼. <laughs>
아유, 알았어. 일주일에 적어도 하루쯤은 내가 꼭 모닝커피 대령해줄게.
사랑해.
<laughs> 아, 근데 꼭 아침 햇살 받으면서 일어나야 돼? 형광등 불빛으로는 안 될까?
어? 무슨 소리야?
저기 우리 집 침실이 동향이 아니란 말이야. 아침 햇살 같은 건 안 들어와.
뭐라고? 그럼 이 집 당장 취소해. 내 가장 큰 로망은 햇살 가득 들어오는 침실이란 말이야.
아, 지금 계약금까지 다 냈는데 어떻게 취소해? 아, 그러니까 그런 건 계약 전에 미리미리 챙겼어야지.
중도금 아직 안 냈잖아. 지금 당장 취소해.
고심해서 어렵게 고른 집, 계약금까지 다 지불했는데 지금에서야 집의 단점들이 하나둘씩 보인다고요. 심지어 계약을 파기하기 원하는 이 예비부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변호사님, 이럴 경우에 계약을 취소할 수 있는 건가요?
예, 매매계약의 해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칙적으로 계약금만 지급했을 때는 해약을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물론 그 경우에 계약금은 돌려받지 못합니다. 만일 매도인 측에서 해약하려고 한다면 이미 받은 계약금에 그만큼의 금액을 더해서 돌려줘야 합니다. 예를 들어 사억 원의 주택을 매도하면서 사천만 원을 계약금으로 받았는데 해약을 하고 싶다면 팔천만 원을 반환해야 합니다. 흔히 부동산을 매매할 때 대금은 계약금, 중도금, 잔금으로 나누어서 지급합니다. 그런데 중도금은 특별한 법적인 의미는 없고 잔금의 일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계약금만 주고받았을 때에는 아직 해약이 가능하지만 중도금까지 지급한 이후에는 잔금의 일부를 지급한 셈이기 때문에 해약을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약을 할 가능성이 있을 때에는 중도금 약정을 하지 않고 계약금과 잔금으로 나누어서 지급하는 것으로 약정을 하기도 합니다. 부동산 매매에 대해서 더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면 법제처의 찾기 쉬운 생활법령 사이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으로 부동산 거래를 할 때는 계약금, 중도금, 잔금의 형식을 취하는데요. 계약금은 매매계약 체결의 증거가 되는 것으로 통상 대금의 십 퍼센트를 계약금으로 정합니다. 중도금은 계약금을 치르고 나서 마지막 잔금을 치르기 전에 지불하는 돈이며 잔금은 마지막에 지불하는 돈입니다. 매매계약의 당사자는 상대방의 계약 의무 위반 등을 이유로 일방적인 의사에 의해 계약을 해지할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중도금까지 지불했을 경우엔 계약을 해지할 수가 없습니다.